제가 오늘 소름 돋는 사실 하나를 알려드릴까요? 이제는 여론조사 결과까지 숨기네요. 여론조사 결과를 숨기겠다는 건 여론이 좋다는 식으로 포장하고 조작하려는 것밖에는 안 되죠. 윤석열 정부의 북한 비핵화 로드맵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담대한 구상이라고 부르는데 이 담대한 구상과 북한 인권보고서 공개에 대한 부정적인 평가가 과반이라는 여론조사 결과가 확인돼서 논란입니다. 어떻게 보면 공개되지 않을 뻔했던 여론조사 결과가 유출된 거죠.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줄여서 민주평통은 이 결과를 보도자료로 알리지 않았습니다. 항상 보도자료를 통해서 여론조사 결과를 알려오더니 이번에만 알리지 않았다는 게 얼마나 이상한가요? 국회 외교통일위원회 소속인 김경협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공개하지 않았으면 묻힐 뻔했던 자료입니다. 2022년부터 2023년까지 민주평통의 분기별 여론조사 분석 결과 중에 지난해 3분기 9월에 실시된 담대한 구상에 대해 비공감한다는 응답이 52.3%로 공감 응답으로 나온 42.3%보다 많았습니다. 그리고 담대한 구상이 한반도 평화와 남북관계 개선, 북한 비핵화에 미칠 영향에 대해 회의적으로 인식한다는 응답은 무려 70%에 달했습니다. 긍정적인 영향을 줄 거라는 응답은 25%에 불과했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하냐면 윤석열의 이념전쟁, 여론조사 직전에 있던 작년 8월 광복절 경축사에서 담대한 구상을 제안했던 내용을 들은 사람들이 처음으로 실시된 여론조사에서 부정여론이 많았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윤석열의 비핵화, 북한 관련 문제 해법이 잘못됐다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통일부가 올해 3월에 북한 인권보고서를 처음으로 공개했는데 이 역시 부정적 여론이 많았습니다. 이 보고서를 공개한 게 북한 인권 개선에 얼마나 도움이 될 거냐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도움이 안 된다고 응답한 게 50.8%로 과반을 넘었고 도움이 된다는 응답은 42.1%였습니다. 현 정부가 출범하고 여론조사가 무려 5번이나 실시됐습니다. 그런데 보도자료가 배포된 건 작년 2분기 첫 조사가 전부입니다. 문재인 정부 때는 2021년 1분기부터 4분기까지 이뤄진 조사 결과 모두 보도자료가 나왔습니다. 모두 민주평통에서 했던 것인데 통일 대북정책에 대해 국민적 합의와 이해를 도출하도록 노력해야 하는데 현 정부 정책에 비판적인 국민들의 목소리를 어떻게든 숨기고 축소하려 한다는 것밖에는 해석이 안 됩니다. 저는 이쯤에서 한 가지 명확하게 짚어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저희 정치보감 채널을 통해서 자주 언급해드렸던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윤석열은 이미 잃을 게 없기 때문에 막 나가는 것이라고 했던 건데요. 그런데 이걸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 윤석열이 아무리 무능하고 무식하고 독단적이고 무엇을 하고 싶어 하는지 모르겠고 이렇다고 해서 아예 목적까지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 사람의 가장 큰 목적은 두 가지입니다. 본인이 좋아하는 대우와 대접을 받기를 원하는 게 하나 있죠. 이건 미국이나 일본으로부터 국빈 대접을 받는 걸 말하는 거고요. 또 다른 하나는 본인 세력을 키우는 걸 좋아합니다. 본인 세력도 그냥 키우는 게 아니라 본인에게 충성하는 세력을 키우는 걸 목적으로 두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미 미국하고 일본으로부터 국빈 대접을 받고 싶어하는 행위는 목적 달성을 했습니다. 오염수를 방류하고 일본이 난감해하는 역사적 문제에 대해서 본인이 앞장서서 일본 편을 들어주고 본인이 좋아하는 일본한테 잘 보이고 이런 건 이미 목적을 이뤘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본인에게 충성하는 세력을 키우는 걸 목적으로 두고 있는데 이 목적은 국내에서만 실현시킬 수 있는 목적이기 때문에 무서운 겁니다. 일본과 미국은 어쨌든 상대 국가, 우리나라와 다른 나라입니다. 여기서 윤석열에 충성하는 사람을 양성하기는 쉽지 않죠. 오히려 윤석열이 이 상대국들에 충성하는 게 더 빠릅니다. 이미 그렇게 하고 있기도 하고요. 윤석열에 충성하는 세력을 키우려고 하는 수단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장관을 본인 입맛에 맞게 임명하는 것, 또 다른 하나는 이런 인사임명을 통해서 총선을 이기려 한다는 것입니다. 이미 나이가 많고 능력이 없고 실패한 정치인들, 장관 출신들을 현 정부의 장관으로 지명하고 심지어 임명까지 강행하고 있습니다. 신원식 유인촌에 이어서 김행까지 임명을 강행한다면 인사청문 보고서 채택 없이 임명한 장관 중 19번째가 되는 겁니다. 국회를 무시하고 국민 의견을 무시한 채 인사임명을 19번째 한다는 것이고 이건 전임 정부와 상관없이 현 정부 들어서만 19번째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미 윤석열은 마음을 먹은 것이죠. 지속적인 정치 도발, 그리고 이 도발의 대상은 야당을 넘어 국민도 포함인 겁니다. 지속적으로 도발을 이어가서 본인의 충성하는 세력을 만들고 이 분위기를 총선까지 이끌고 가겠다고 마음을 먹은 상태이기 때문에 비상식적인 행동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목적을 모르고 보는 분들은 윤석열이 왜 저렇게 행동하는지 이해를 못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이 목적을 이해하고 보시면 왜 저 사람이 저렇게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하고 있는 것인지를 이해할 수 있다는 겁니다. 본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선 앞뒤 안 가리고 주변 얘기는 듣지도 않고 누가 희생이 되든 어떻게든 그 목적을 위해 어떠한 일도 가리지 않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내일이면 마지막 국감이 개막되는데 그래서 여기서도 똑같은 양상을 보이는 겁니다.
21대 마지막 국감입니다. 그러면 여야 간 싸움은 일정 수준 있을 수는 있지만 어쨌든 논란 해소와 국정 운영은 해야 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있었던 논란, 현 정부에서 발생한 논란들이 상당합니다. 김건희 일가와 관련된 게 가장 많죠. 양평군 카르텔과 고속도로 게이트, 논문 표절, 주가 조작 이런 것들을 소상히 밝히고 넘어가야 하는 게 있으면서도 이걸 털고 가야 남은 임기 동안 미래를 위한 국정 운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나 임기가 시작된 지 1년 반이 훌쩍 넘었는데도 여전히 전 정부를 걸고 넘어집니다. 무능의 끝을 보여주는 거고 상식을 아주 심하게 벗어나는 겁니다. 1년 반이 넘었으면 현 야당하고 싸우기도 벅찹니다. 그런데 이걸로도 부족하니까 어떻게든 전 정부까지 끌고 오는 거라고 봐야 하거든요. 총선이 6개월밖에 안 남았는데 여전히 전 정부랑 싸우고 있습니다. 현 정부 입장에서 현 야당하고 싸워야 하는데 이건 여전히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이고 국힘은 야당이고 윤석열은 야당 대표인 것 같은 구도가 유지되고 있다는 거죠. 이미 여기서부터 윤석열은 끝난 겁니다. 대통령으로서는 그 어떠한 일도 한 게 없고요. 마치 본인이 야당 대표인 것처럼 행동하고 심지어는 극우 정치인보다도 못한 일밖에 안 했다는 게 드러나는 거죠. 당장 국회 운영은 마비 수준이고 향후 국정 운영에 대한 이야기는 하나도 없습니다. 총선에서는 정권 심판론이 너무나도 큰 상황입니다. 현재 21대 국회의 가장 큰 특징은 여소야대 상황입니다. 여기서 윤석열이 얼마나 미숙했는지가 드러나는 겁니다. 야당이 큰 상황이면 언제든 여론을 돌릴 수 있는 기회가 많다는 걸 알아야죠. 야당이 크면 야당이 무언가 독단적인 결정을 할 때 이것을 마치 독선적이고 대통령의 비협조적인 것처럼 보일 수 있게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건 전제 조건이 되는 게 대통령이 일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을 때나 이게 가능하다는 겁니다. 대통령이 무언가 업적을 남기고 국정 운영 평가를 잘 받고 싶으면 입법이라는 걸 해야 합니다. 입법을 하려면 국회에서 통과를 해야 합니다. 과반 이상이 찬성을 해야 무언가 진행이 되고 통과가 되는 건데 이걸 실현하려면 야당한테 잘해야 하거든요. 야당한테 벌벌 기라는 게 아니라 야당하고 협치를 어떻게든 꾸려나가야 하고 야당에서 합리적인 이야기를 하는 건 들려주고 유연한 정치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이게 잘 된 사례가 드물긴 하지만 적어도 지금만큼 처참한 수준은 아니었다는 겁니다. 어느 정도 여당으로서 정부로서 야당을 견제하는 건 당연합니다. 이건 보수나 진보 상관없이 여당이 되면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됩니다. 어떤 나라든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만과 독선이 판을 치고 이게 상식을 넘어서니까 문제라는 거죠. 대법원장 임명 동의안 부결에 대해 대통령실 피해자는 국민이고 야당이 정치투쟁을 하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어떠한 일도 모든 탓을 야당으로 돌리고 전 정부로 돌리고 임기 초기에는 그럴 수 있죠.
그런데 어떻게 지금까지도 이럴 수가 있냐 이겁니다. 대통령이 지명한 반듯하고 실력 있는 최선의 후보를 부결시켰으니 모든 책임이 국회와 야당에 있다고 주장을 합니다. 대통령이 지명한 반듯하고 실력 있는 최선의 후보가, 그것도 대법원장 후보가 바뀐 법을 몰랐다고 저지른 불법이 불법인지도 인지하지 못하는데 이게 반듯하고 실력 있는 후보인가요? 문재인 정부 때 김명수 대법원장을 그렇게 비판했습니다. 독립과 중립을 지키지 못했다면서 비판했는데 정작 비판하는 것에 비해 본인들은 잘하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언제쯤 정신을 차릴지는 이제 기대도 안 됩니다.